지난주 9월 28일이죠. 9월 28일부터 김영란법이 시행되어서 나라 전체가 또 크게 동요하고 있습니다. 왜 김영란법이냐고 하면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은 전 국민권익위원장이었던 김영란 씨의 추진으로 김영란 씨가 추진했기 때문에 이름이 김영란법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정확한 이름은 뭐냐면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금지에 관한 법률, 이런 내용입니다. 공무원이나 언론사, 공기업 직원들, 유치원, 초중고등학교 교사 포함한 모든 사람들이 부정한 청탁, 금품, 식사 대접을 받지 못하도록 그렇게 한 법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이들 학교 선생님한테도 커피 한 잔 대접하는 거 조심해야 됩니다. 또 사람들이 모이면 오늘 내가 한턱 쏠게, 한번 내가 낼게, 그거 조심해야 돼요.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 각자 나눠 내야 되고요. 네. 또 우리가 병원에 간다 그러면 좀 더 빨리 진료를 받고 빨리 수술하기 위해서 아는 분이 있으면 부탁을 하죠. 지인한테. 그러면 좀 빨라지지요. 그죠? 요즘은 그렇게 하면 2천만 원 과태료 나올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부정청탁은 무조건 거절하고 또 신고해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쌍방이 처벌받게 되는 위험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뭐냐면 이제 아는 사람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뭘 하든지 내가 아는 사람 있다고 의지하지 말고 청탁하지 말고 또 돈이면 된다고 생각해서 돈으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지 마라, 이런 뜻입니다. 깨끗하게 깨끗하게 살자는 거죠. 공정하게. 이런 때일수록 우리는 이제 아는 사람 의지하지 못하니까 누구를 의지해야 되는가, 이제 돈으로 안 되니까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고민이 되지요. 이럴 때일수록 이제 누구를 의지해야 될지, 내가 힘들 때 누구를 찾아야 될지 고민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이 김영란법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비리와 부정과 부패가 많은 나라로 소문났고 유명하기 때문에 그래요. 워낙 우리나라의 부정부패가 많습니다. 우리나라 못지않게 비리와 부정과 부패가 많았던 나라는 바로 오늘 우리 읽은 본문 이 스바냐서의 배경이 되는 이스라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장 1절에 보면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히스기야 왕, 아주 훌륭한 왕이었죠. 현손은 뭐냐면 손자의 손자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죠, 그죠? 예. 그러니까 이 스바냐는 왕족입니다. 왕족. 왕족인데 하나님을 만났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 당시는 하나님 말씀을 직설적으로 전하는 것이 굉장히 위험한 시대였어요. 목숨 걸고 하나님 말씀을 전한 선지자가 스바냐입니다. 이 스바냐의 내용은 크게 세 가지인데, 하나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책망하는 내용이에요. 죄에 대한 책망.
두 번째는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 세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끝내는 너희를 다 구원하실 것이다. 구원에 대한 약속. 그래서 책망과 그 다음에 심판에 대한 경고, 세 번째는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약속. 요 세 가지 내용이 스바냐서의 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바냐서가 책망한다 그럴 때 뭘 책망하느냐 하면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우상 숭배에 빠져 있었습니다. 특히 지도자들이 더 그랬어요. 왕들을 포함해서 특히 므낫세 왕 이런 사람들은 55년 동안 주변에 용하다는 우상은 다 가져온 거예요. 가져와요. 그냥 몸이 아픈 사람이 좋다는 약 다 먹듯이 주변 나라 다른 나라에 좋다는 용하다는 우상들은 다 가져온 겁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우상들을 보면 바알신, 아세라신, 아스다롯신, 그모스신, 몰록신, 밀곰신. 이건 뭐냐면요, 이 몰렉신은요, 사람을 제사 제물로 바칩니다. 소나 양이라 바치는 게 아니고 사람을 바쳐요. 내가 병이 있다. 병을 낫고 싶다. 내가 사업을 하는데 성공하고 싶다. 그러면 돼요. 내 아들을 불에 태워서 바치는 거예요. 자식을. 자식을 불에 태워서 바치는 거예요. 무시무시한 종교가 이 몰렉신입니다. 니스록신, 림몬신, 마르둑, 다르막, 느보 지혜신, 아들람멜렉, 아남멜렉, 또 하늘의 하늘 별과 뭐 달과 한 태양을 섬기는 신들, 온갖 잡신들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마치 이스라엘은 그 당시에 종교 백화점 같았어요. 종교 백화점. 왜? 주변 여러 민족들의 종교를 다 가져왔으니까. 심지어 하나님을 섬기는 예루살렘 성전 안에다가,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 안에다가 우상들을 세워놓고 우상 제단을 세워놓고 우상에게 제사를 지냈습니다. 나라 전체가 그냥 만신창이가 되었어요. 하나님이 그걸 책망하십니다. 두 번째는 부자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약탈하고 빼앗고 땅을 빼앗고 돈을 빼앗고 집을 빼앗고 가난한 사람들을 종으로 삼는 그런 일이 많았습니다. 또 장사하는 사람들은 온갖 겉모술수 그냥 거짓말을 다 해가지고 돈 벌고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뿐만 아니라 너무 무관심한 사람들도 많았어요. 특별히 뭐 남의 걸 빼앗거나 죄를 짓지 않는데 하나님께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예배드리는 사람, 예배는 드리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신다 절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 그저 형식적으로 다니는 사람들, 무관심한 사람들, 외식하는 이들 하나님이 책망하셨어요. 이와 같이 우상 숭배하는 사람, 남의 것을 빼앗는 사람, 거짓말하는 사람, 이 또 외식하는 신앙, 형식적인 껍데기 신앙 가진 사람들을 책망하는 내용이 바로 스바냐서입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고 회개하라는 겁니다. 회개. 여호와의 날, 주의 날, 심판의 날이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스바냐는요, 입에서 피를 토하면서, 목에 피를 토하면서 백성들아, 이제 이렇게 살면 안 된다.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된다. 우리가 모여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야 된다. 이러면서 막 부르짖어요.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있다. 그 심판을 어떻게 묘사하느냐면, 여러분, 빵을 만들려고 하면 밀을 갖다가 밀을 빻아야 되죠. 그죠? 밀을 칵 찍어서 밀을 빻아야 돼. 빻으면 그게 이제 밀가루가 되지요. 거기다가 이제 물을 타서 반죽을 하잖아요. 물만 부어놓으면 저절로 반죽이 되던가요? 아니죠. 그죠? 막 주물러야 되죠. 그죠? 심지어 막 패대기 치기도 하고, 그렇게. 이와 같이 빵 만들려고 밀 이삭을 따다가 찍어서 가루로 내어서 물을 막 치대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찍어버리고 손으로 막 치대시 이렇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그렇게 경고하는 경고. 근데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돌이키지 않습니다. 회개하지 않아요. 결국 스바냐가 예언한 몇 년 뒤에 결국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도 여러분 자녀들한테 아무리 말하면 안 되면 나중에는 회초리를 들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회초리를 드신 것이죠. 그래서 바벨론 제국이 앗수르를 멸망시키고 애굽을 멸망시키고 에돔과 모압과 다 멸망시키고 이스라엘도 멸망시키고 예루살렘 성도 완전히 함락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칼에 찔려 죽거나 창에 찔려 죽거나 불에 타서 죽고 굶어 죽고 전염병으로 죽고 목이 말라 죽고 다 죽어요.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은 바벨론에 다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중에 이스라엘 마지막 왕이 시드기야 왕인데 어떻게 했냐면요, 이스라엘 왕 시드기야 왕도 왕이 보는 앞에서, 아버지가 보는 앞에서 자식들을, 왕자들을 다 죽여버리는 겁니다. 아버지가 보는 앞에서 아들들을 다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시드기야 왕의 눈을 뽑아버립니다. 눈이 있는 한 마지막 본 장면이 뭐예요? 자기 아들들이 죽는 장면. 그 눈을 뽑아가지고 시드기야 왕을 바벨론의 포로로 끌고 갔어요. 그렇게 비참하게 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됩니다. 멸망하게 되고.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스바냐를 통해서 예언하신 것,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그 예언이 문자적으로 이루어진 거죠. 이와 같이 책망, 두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 세 번째는 뭐냐면 구원에 대한 약속이에요. 하나님 구원도 약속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가 망하고 가족들이 죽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니까 아이고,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구나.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구나. 하나님 우리를 떠나셨구나. 아이고, 이제 어떡하나. 이제 그제서야 뉘우칩니다. 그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버린 것이 아니다. 내가 너희를 떠난 것이 아니다. 그러시면서 자, 3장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3장 14절.
3장 14절 그리고 17절 두 개를 보겠습니다. 1308쪽 스바냐 3장 14절 시작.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17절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예, 하나님이 스바냐를 통해서 예언하시는 겁니다. 너희가 포로로 끌려갈 때 너희가 나라가 망하면 내가 너희를 버린 것처럼 내가 너희를 떠난 것처럼 그렇게 생각되겠지만 아니다. 나는 절대로 너희를 떠나지 않는다. 절대로 너희를 버리지 않는다. 너희 중에서 특별히 죄를 회개하고 우상을 버리고 나를 경외하고 내 말에 순종하는 사람, 경건한 사람들은 내가 반드시 그들을 구원해 주겠다. 그들을 가리켜서 남은 자다. 남은 자. 소수의 남은 사람들, 우상을 버리고 내게로 돌아오고 내 말에 순종하는 소수의 경건한 사람들을 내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다 할지라도 그들을 반드시 지켜주고 보호하고 때가 되면 그들을 회복시켜서 이스라엘로 예루살렘으로 내가 그들을 돌아오게 하겠다. 돌아오게 하겠다. 나는 반드시 그들과 함께 할 것이고 내가 그들을 사랑할 것이고 내가 그들을 너무너무 기뻐한다. 이런 예언의 말씀을 주셨어요. 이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언제? 스룹바벨을 통해서 포로에서 돌아오지요. 그죠? 또 에스라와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옵니다. 그들은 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상을 버린 사람들이, 그게 남은 자들이, 그들이 약속대로 포로에서 해방되어 돌아옵니다. 상상도 못했던 일이에요. 그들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한 일은 뭐죠? 뭘 합니까? 예, 맞아. 성전을 건축해요. 그렇게 어떻게 잘 아세요? 예. 자기 집을 안 짓고 성전을 짓는 거예요. 성전을. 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왜? 성전을 지어야 하나님이 여기 계시니까. 하나님이 성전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해방시켜 주신 다음에 그들이 손으로 지은 예루살렘 성전에 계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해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온 세상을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고 성전을 통해서 만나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스바냐 3장 17절의 예언은 물론 포로에서 해방된 백성을 통해서 예언이 이루어졌지만은 이 말씀이 문자 그대로 예언이 이루어지는 것은 예수님과 성령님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자, 구약 시대에는요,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 안에 계신 것이 아니었어요. 17절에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의 가운데에 계신다, 이 말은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 너희들 민족 안에 있다. 너희들 나라 안에 내가 함께 하겠다. 내가 너희들이 만들어 놓은 성전에서 내가 너희들과 함께 하겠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우리 대신 형벌을 다 받으셨어요. 우리 대신 죄값을 다 지불하셨어요. 그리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고 승천하셨어요. 예수님이 우리 죄의 문제를 해결하신 다음에 승천하시면서 성령님을 보내주십니다. 예수님의 영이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이시죠. 누구든지 자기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누구에게? 예수 믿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찾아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안에 거하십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 스바냐 시대는 하나님 어디 계셨다고요? 예루살렘 성전에 계셨어요. 그런데 이제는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안에 찾아오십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 안에 성령님 계신 걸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성령의 전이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 성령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성전이래. 성전. 이게 큰 차이가 있네요. 큰 차이가. 구약시대에는, 스바냐 시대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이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 민족 안에, 나라 안에 거하셨어요. 예루살렘 성전에 가야 하나님 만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어디에? 예수 믿는 한 사람 한 사람 안에 성령님으로 거하시고 살아계시고 집을 짓고 사시고 여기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시고 기뻐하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스바냐 3장 17절의 예언은 1차적으로는 포로에서 해방된 백성들에게 이루어졌지만은 문자 그대로는 누구를 통해서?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 이루어진 거예요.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3장 17절 보겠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신다. 구약 시대에는 성전에 계셨지만 이제는 어디 계시다? 내 안에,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다. 성령 하나님이 계시다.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다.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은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랍니다. 포로에서 해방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켜주는 분이라는 거예요. 파괴되었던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켜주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주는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옥 가야 됐는데 지옥 갈 우리를 천국으로 구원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것뿐이 아니에요. 나도 치료 못하고 의사도 치료 못하는 내 병을 능히 치료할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내 빚이 너무 많아서 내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가 없는데 그것을 능히 해결하는 구원자라는 겁니다. 우리 집에 닥친 문제, 우리 가정에 닥친 문제, 사업에 직장에 닥친 문제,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가 없는데 이것을 능히 해결하는 구원자, 전능자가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시다. 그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다. 말씀이에요. 그분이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막 우리를 바라볼 때, 나를 바라볼 때 너무 기뻐서 어쩔 줄을 몰라 한다. 그리고 너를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한다. 너무 좋아가지고 노래를 부른다는 거예요. 노래를 너무 사랑스러워서, 너무 좋아서, 나를 향해서 너무 좋아서 노래를 부르신다. 여러분, 남편 볼 때, 아내 볼 때 마음이 그렇지요? 두 분만 그러신가? 그러면 여러분, 아들, 딸, 자녀 볼 때는 그렇지요. 아이들 볼 때는 너무 좋지요. 너무 사랑스럽지요. 특별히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 손자, 손녀들 볼 때 그렇게 좋죠. 막 눈에 넣어도 아프지도 않고 노래를 부르고 하루 종일 보고 있으면 그렇게 예쁠 수가 없고요. 예. 사람들이 돈 내고 자랑하라 그러면 돈이 아니라 내가 밥을 살게, 밥 사면서 자랑하는 거예요. 좋은지. 그게 좋고요. 그렇게 기쁘고 사랑스럽고 예쁘고 노래 부르고 싶은 거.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대요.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예, 우리 이름을 넣을 수 있겠죠, 그죠? 우리 개인적으로 오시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이름을 넣을 수 있어요. 너 대신에 예를 들면 최영걸의 하나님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여러분 다 한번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제 이름 불러도 괜찮아요. 근데 뭐 그래도 여러분 이름 넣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죠? 자, 그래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최영걸의 하나님 여호와가 최영걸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최영걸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최영걸을 잠잠히 사랑하시며 최영걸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아니에요. 하신다. 지금 현재 앞으로 하실 거 예언이 아니에요. 이루어진 거니까. 기뻐하신다. 하신다. 하시고 하시고 또 하신다. 이제는 나를 없어. 나의 하나님. 나에게 말하는 거예요. 가슴을 두드리면서 나의 하나님. 자, 시작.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에? 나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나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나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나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신다. 기뻐하신다. 지금도 기뻐하신다. 예.
나의 하나님 여호와가 내 안에 계시고 그는 내가 걱정하며 염려하는 모든 문제를 능히 해결할 수 있는 전능한 구원자시고 전능한 분이시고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노래 부르고 계신다. 노래 부르고 계신다 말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스바냐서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네가 언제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너를 도와준다. 너를 사랑한다. 그런 말씀이에요. 사도 바울은 배를 타고 가다가 엄청난 풍랑을 만나서 망망대해 가운데 표류를 했어요. 그런 가운데서 사도 바울은 그 망망대해 한가운데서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귀양을 가서 캄캄한 동굴에 갇혔는데 그 캄캄한 동굴에 갇혔어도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 어디를 가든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심지어요, 요거는 되나 안 되나 체험해보면 안 돼요. 테스트해보면 안 돼요. 예. 여러분들이 예배 빠지고 산에 단풍놀이 간 거예요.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렇게 되는가 안 되는가 해보지 마세요. 해보면 안 돼. 예. 그래서 할지라도 된다는 거예요. 저 동해 바다 가지고 낚시하겠다고 주일날 예배 빠지고 저 동해 바다 배 타고 저 태평양 가 낚시해도 예배 빠지고 낚시해도 거기에 누가 계시다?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우리가 어떤 모양으로 살더라도 어디 살더라도 주님은 함께 하십니다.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예. 옛날에는 불이 귀했죠. 전기불이 없을 때가 있었죠. 저희 어릴 때 보면. 그래서 불이 귀하니까 가로등 이런 게 없으니까 밤에 다니는 것이 참 무서웠어요. 그죠? 그러니까 친구 집에 갔다가 집에 돌아오려고 그러면 무서워서 야, 우리 집에 같이 가자. 그러면 내가 올 때는 어떡하라고. 그래가지고 막 가위바위보 하고 막 이렇게 하죠. 그죠? 이웃 마을에 좀 멀리 갔다 올 때는요. 아, 이 힘들어요. 특히 저수지 지나갈 때. 물에서 뭐 나와가지고 막 땡길 것 같아. 그리고 또 어디죠? 예, 공동묘지 지나갈 때. 아, 막 뒤에서 막 잡아 당기는 것 같아요. 아, 그때는 뭐 가는 어르신들 없나? 막 어른을 찾고 그렇게 하죠. 그죠? 예. 심지어는요, 화장실 갈 때. 요즘은 화장실 다 집안에 있지만 옛날에는 다 마당 건너편에 있잖아요. 아, 화장실에서 뭐가 빨간 조개 달라, 먹을 것 같고 막. 그러면 예. 부모님들 뭐 좀 나가 있으라고, 아 있으라고 하다 못해 동생보다 너 좀 밖에 있으라 그러고. 누군가 있으면 괜찮아. 그죠? 누가 있으면 괜찮아. 안심이 되는 거예요.
주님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내가 함께 있다. 이제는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함께 있다. 네가 캄캄한 길로 가든지 무서운 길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너 절대로 잊지 말라. 네가 돈이 떨어져서 빈털터리가 되어도 나는 여전히 너와 함께 있다. 네가 불치병이 걸려서 병원에 입원해 누워 있어도 내가 너와 함께 있다. 사람들이 너를 다 버린다 할지라도, 사람들이 너를 다 떠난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너와 함께 있다. 네가 직장에 쫓겨나고 계획했던 일이 실패하고 네 인생이 끝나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너와 함께 있다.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돈이면 안 되는 게 없다는 생각 버리고 돈을 의지하지 말고 나를 좀 의지해라. 이제는 고향 선배, 학교 선배, 친구, 아버지, 사람 의지하지 말고 너와 함께하는 나를 좀 의지해라. 너를 도와줄 사람이 주변에 없다고 힘들어하지 말고 외로워하지 말고 한숨 쉬지 말고 나를 좀 쳐다봐라, 쳐다봐라. 네가 어디로 가야 될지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불안해하지 말고 점쟁이 쳐다하지 말고 사람들에게 물어보지 말고 내게 기도하면 되지 않느냐. 내 말에 귀를 좀 기울여 봐라. 네가 가진 돈이 없다고 쌓아놓은 것이 없다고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좀 의지하면 된다. 내게 와서 의논해라. 아이고, 기도하면 뭐하나, 예배드리면 뭐하나, 신앙생활은 내 혼자 하는 거지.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느껴지지 않는다고 의심하지 마라. 내가 여전히 너와 함께 있다. 이 말씀이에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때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않는다. 사방에서 망치로 때려도 큰 바위로 찍어도 우리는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왜? 하나님이 우리 안에 함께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 이렇게 말합니다. 5장 7절에서 베드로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네가 염려하는 모든 문제, 걱정하는 모든 문제, 네 안에 계신 하나님께 다 맡겨라. 왜? 그가 너희를 돌보시기 때문이다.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답니다. 돌보신답니다. 오늘 예배드리러 오면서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정말 애타는 마음으로 나오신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누가 나를 도와줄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여러분, 하나님 멀리서 찾지 마세요. 하나님 교회에 계신 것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여러분 안에. 예? 하나님 멀리 계신 것이 아니고 여러분 안에 계세요. 여러분 안에. 여러분 안에 계신 하나님을 만나셔야 돼요. 여러분 안에 계신 그 하나님께 마음을 열어야 돼요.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맡겨야 돼요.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말씀을 듣고 인도를 받아야 돼요. 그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세상이 줄 수 없는 신령한 평안을 여러분들이 누려야 돼요. 우리의 평안은, 우리의 기쁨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이 샘물이 솟아나듯이 그렇게 우리한테 기쁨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사모하셔야 돼요. 혹시 여러분 중에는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죄를 많이 지어가지고 내가 어제 실수를 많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를 버리셨다, 멀리 떠나 계시다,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깨어졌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왜 그렇게 생각할까요? 세상이 그러니까, 세상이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래요. 처음에는 막 좋아서 죽고 못 산다 이러다가도 뭐 상처받았다 그러면 그냥 돌아서고 남돼버리잖아요. 지난 추석에 제가 멀리서 들으니까 한국이 그렇댔다면서요. 추석에 모여가지고 형제들이 돈 때문에 칼부림하고 아내가 남편을 죽이고 뭐 불에 태워 죽이고 막, 이제 뭐 영화 보는 것 같아요. 왜요? 기분 나쁘면 그렇게 하는, 기분 나쁘면 손해보면. 예. 그래서 내가 잘못했으니까 하나님도 나도 그렇게 한 게 아닐까. 아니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아무리 실수해도, 여러분이 아무리 죄를 지어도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과 함께 계세요. 함께 계십니다. 우리 마음이 아무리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함께 계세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여전히 너와 함께 있다. 나는 한 번도 너를 버리거나 떠난 적이 없단다. 나는 여전히 너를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한다. 지금도 나는 너를 너무너무 사랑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계시기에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 있고 기쁨을 누릴 수 있고 중요한 결정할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게 되고 유혹과 공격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고, 그죠? 천국까지 가는 거예요. 예. 하나님과 함께 하는데 뭐가 두렵습니까? 우리 인생의 진정한 복이 뭡니까? 돈 쌓아놔면 사라져버려요. 땅 사놓으면 그 똥값 될 수가 있어요. 사람 만나면 배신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최고의 복이에요. 최고의 복. 예? 죄 용서받는 것도 복이지요. 천국 가는 것도 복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가장 큰 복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최고의 축복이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최고의 은혜예요. 이걸 여러분 깨달으셔야 됩니다.
우리는 중요한 것은 잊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중요한 걸 잊어버리게 되면 큰 낭패를 당하거나 손해를 당하죠. 그죠? 그죠? 그래서 기념일을 정하게 되고, 심지어 뭐 개돈 타는 날, 빨간 거로 막 개돈 타는 날, 잊어버리면 손해보니까. 예? 그죠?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지금 내 안에 계신다, 이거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셔야 돼요. 마태복음 28장 27절에서 볼지어다. 똑똑히 봐라. 그렇게 되나 안 되나 그렇게 하나하나 똑똑히 봐라. 네 평생 무슨 일을 만나더라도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똑똑히 두 눈 뜨고 봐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지금 약속의 말씀이에요. 내가 그렇게 하는가 안 하는가 봐라. 너희가 무슨 일을 당하고 어디를 가더라도 내가 이렇게 되는가 안 되는가 봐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아야 돼요. 이 말씀 붙잡고 가정으로 돌아가셔야 돼요. 이 약속의 말씀 붙잡고 직장으로 가셔야 돼요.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이 약속 말씀 붙잡고 만나야 돼요. 무슨 일을 하더라도 이 약속의 말씀 붙잡고 하면 형통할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 약속 붙잡으셔야 됩니다. 하나님 안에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 하나님께 마음을 여셔야 돼. 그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때문에 남은 생에 복되게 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비밀을 누리고 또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